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88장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 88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88장입니다. 우리 찬송 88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 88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그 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의 은혜 시간 속으로 이끌어 주시고 오늘 하루라는 귀한 선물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주님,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주관하여 주셔서 오늘 이 하루 온전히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흐트러진 마음들, 삶의 길, 굽어진 것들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곧게 하여 주셔서 흔들림이 없는 주님과의 동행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의 반석 위에 설 수 있도록 여호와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낙심하게 하는 삶의 문제를 오늘도 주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주께서 들으시고 주의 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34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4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4장 1절에서 7절, 우리 구약 성경에 있는 말씀 1107페이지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34장 1절에서 7절 말씀 우리 찾으셔서 한 목소리로 같이 읽으실까요? 예레미야 34장 1절에서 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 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그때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계속해서 예레미야의 말씀을 함께 묵상을 하면서 우리가 하루를 깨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의 말씀은 1장부터 52장까지 총 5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예레미야 1장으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불러주시는 소명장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예레미야 2장부터 25장까지 남유다를 향한 12개의 단편적인 예언의 말씀이 주어지는데 주로 1인칭 시점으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는 예언으로 시작이 됩니다. 세 번째 부분은 2장부터 45장까지로 바벨론이 유다 나라를, 남유다를 침공하였을 때인 위기 상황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에서는 주로 3인칭으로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라고 시작을 합니다. 네 번째 부분은 46장부터 51장까지로 유다가 아니라 주변 10개 나라들에게 주어지는 예언의 말씀이고요. 다섯째 부분, 마지막 부분은 52장으로 예레미야 전체를 정리해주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 성도님들과 예레미야의 세 번째 부분인 26장부터 45장까지의 말씀인 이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하였을 때 상황 속에서 주어지는 말씀을 함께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특별히 34장부터 45장까지는 남유다 왕국이 바벨론에게 포위를 당하여서 최종적인 함락 시점 전후 그 멸망의 시간을 더욱 가까이에서 조명을 하면서 예언의 말씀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BC 604년부터 남유다의 멸망 시점인 BC 586년까지 무려 바벨론 왕국이요 네 차례나 남유다를 침공하여서 파괴하고 약탈을 일삼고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참 남유다가 긴 고통의 시간 속에서 여러 단계의 아픔을 경험했던 것을 봅니다. 한 번에 남유다가 멸망한 것이 아니라요, 여러 번의 단계로 나누어서 차츰차츰 무너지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읽다가 보면 계속해서 이와 같이 차츰차츰 남유다가 무너지는 이야기가 끊임없이 예언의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계속되는 심판의 말씀을 듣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말씀을 펴면 다 심판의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단번에 죄짓고 배은망덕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망하게 하지 않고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고통스럽게 서서히 망하게 하시는 것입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예레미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도대체 하나님의 진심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진심이 무엇인가? 끝까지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면서 마지막까지 고통스럽게 하시는 것입니까? 아니면 은혜를 불순종과 우상 숭배로 갚은 남유다 백성들에게 그들의 잘못을 하나하나 되갚아주고 계신 하나님이십니까? 도대체 하나님의 여기에서 숨어있는 진심은 무엇입니까? 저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읽은 예레미야 34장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의 진심을 깨닫고 발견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심. 자녀들이 부모인 아버지와 어머님의 진심을 아는 순간이 언제일까요? 참 저도 자녀를 키우고 있지만 언제일까 그런 생각을 하고, 남편과 아내가 서로의 진심을 알아주는 때는 또 언제인가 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오늘 이 하나님의 진심, 하나님의 진심이 엿보이는 것 같아서 감사하고 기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 하나님의 진심이라는 제목으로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진심이 무엇이는지 함께 묵상을 하면서 우리를 향한 우리 하나님의 진심으로 그 진심을 가슴에 품고 오늘 이 하루 우리가 믿음으로 이 하루를 경영하고 하나님의 것으로 만들어 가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주님의 진심은 우리를 향한 주도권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진심은 우리를 향한 그 주도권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배경도 보시면 여전히 바벨론 왕국이 남유다를 쳐들어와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통치하는 모든 나라들과 백성들이 연합을 해가지고 예루살렘을 공격할 때에 예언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에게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고 있습니까? 같이 예레미야 34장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저는 2절을 읽으면서 2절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누가 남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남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성을 바벨론의 왕에 넘기리니. 내가 이 성을 바벨론의 왕에 넘기리니. 이 예루살렘을 바벨론 왕에게 넘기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강하여 바벨론이 자격이 있어 바벨론이 특별해서 그들이 남유다를 무너뜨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남유다를 바벨론의 손에 넘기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주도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의 숨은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향한 주도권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바로 그 사실입니다. 비록 바벨론이 남유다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지만 그것의 배후에는 우리 주님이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심입니다. 우리가 고난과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을 때 그 안에 주님이 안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끝까지 주님께서는 그 속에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모든 것 뒤에 주님께서 서 계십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주도권을 결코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진심인 것입니다. 아프리카의 부족 중에 한 부족은 남자 아이들이 성인이 되면 홀로 정글에 들어가 사방에 사나운 짐승이 있는 곳에서 하룻밤을 지새우고 홀로 살아남아 다시 돌아오면 비로소 성인으로 인정해주는 부족이 아프리카의 한 부족 중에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깊은 아프리카 정글 속에 온갖 사나운 짐승들이 활동하는 그 밤에 아직 성인이 되지 않은 아이가 그곳에서 밤을 홀로 지새웁니다. 얼마나 두렵고 무섭겠습니까? 1분 1초가 고통이고 두려움이지 않겠습니까? 어느 날 한 집에 어린아들이 성인식을 하기 위해 홀로 깊은 정글로 보내어졌습니다. 여기저기에서 울부짖는 맹수들의 울음소리에 한 발자국도 그 아이는 움직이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며 밤새도록 두려움에 떨며 그 밤을 홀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서 마침내 어스름한 아침의 동이 떠오르자 멀지 않은 나무 뒤에 사람의 인기척과 그림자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보니 홀로 정글로 들어간 아들을 몰래 따라 들어와 그곳에 두려움으로 떨고 있는 아들을 아버지가 밤새도록 지키며 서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아버지의 진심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심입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주도권을, 그 주도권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언제나 그곳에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에 그 주님께 우리의 모든 문제를 내려놓으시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의 진심은 우리를 향한 그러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진심은 우리를 향한 그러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3절에 보시면 특별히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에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 내용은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 왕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사로잡혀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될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시드기야 왕에게 얼마나 비참하고 무서운 예언입니까? 그런데 우리를 놀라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말씀이 그 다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예레미야 34장 4절과 5절 말씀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시드기야를 주님께서 바벨론 왕에게 사로잡히게 할 것이지만 중요한 것은 4절에 하나님께서 그러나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무조건 바벨론에게 사로잡힐 것이 아니라 시드기야 왕이 칼에 죽지 않고 평안히 그의 마지막을 맞아 죽을 것이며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보며 애통하고 애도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시드기야 왕을 심판하고 계시지만, 악한 시드기야 왕을 심판하고 계시지만 여전히 그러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모든 것에 아무리 악한 사람일지라도 여호와의 하나님의 그러나는 여전히 그곳에 존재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여러분과 저를 향한 우리 주님의 그러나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바로 세컨 찬스, 두 번째 기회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님께서는 시드기야에게 여전히 그러나를 선포하며 두 번째 기회를 주셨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시드기야에게 말씀을 예언해주며 두 번째 기회를 주고 계시지만, 그러나를 선포하지만 시드기야는 주님의 그 두 번째 기회를 붙잡지 못하고 불순종할 때 그의 두 아들이 그의 앞에서 죽음을 당하고 두 눈이 뽑히고 쇠사슬에 매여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는 안타까운 시드기야를 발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진심은 늘 우리를 향한 그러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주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사방의 모든 문이 닫힌 듯 같을지라도 우리를 향한 그러나는 여전히 계속됩니다. 주님의 마음은 우리를 향한 진노와 화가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 주님의 그러나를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를 향한 주님의 그러나로 모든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손을 다시 붙잡고 내게 주어지는 그 세컨 찬스, 두 번째 기회를 살아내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가 우리에게 그러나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기회입니다. 주님의 진심은 우리를 향한 마지막 기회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남유다 왕국은 갑자기 멸망한 것이 아니라 서서히 무너집니다. 이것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불순종한 남유다를 즉시로 심판하지 않으신 것입니까? 오늘도 그와 같은 흔적의 말씀이 남아 있습니다. 같이 예레미야 34장 7절 말씀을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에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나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경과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보시는 것 같이 바벨론의 공격 중에서도 끝까지 남겨두시는 성읍들이 있습니다. 왜 이와 같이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고 계신 것입니까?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지막 기회의 여지를 끝까지 남기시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한 번 더 또 한 번 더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시는 우리 하나님의 진심이 아닐까요? 우리 주님께는 언제나 돌아설 길과 돌아갈 길이 열려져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향한 마지막 기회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불순종하였던 요나에게 주님의 마지막 기회는 늘 열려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감사합니까? 물고기 뱃속이 어디입니까? 인생의 마지막입니다. 이방 땅에서 철저히 실패를 경험하였던 나오미에게도 그의 두 자녀까지 그의 남편까지 다 그를 버리고 떠났을지라도 주님의 마지막 기회 룻은 끝까지 열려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진심은 우리를 향한 마지막 기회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탕자가 주님께 돌아갈 때 그 마지막 기회가 여전히 열려 있었던 것과 같이 주님께 돌아가는 우리에게는 늘 주님의 마지막 기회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그 마지막 기회를 붙잡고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 여러분과 제가 걸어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 주님의 진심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만들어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진심은 우리를 향한 주님의 주도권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이고, 주님의 진심은 우리를 향한 그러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이고, 우리 주님의 진심은 우리를 향한 마지막 기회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 마음, 주님의 이 진심이 여러분과 저의 힘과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의 인생과 우리를 향한 주님의 진심을 깨닫고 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완악하여 늘 그 자리에 그곳에 서 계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자녀와 물질과 건강의 문제를 바라볼 때 주님께서 여전히 그 뒤안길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바라봅니다. 오늘 그 주님을 붙잡고 기도의 무릎을 꿇습니다. 주님 앞에 내어 맡깁니다. 오 주여, 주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많은 비로 곳곳에 아픔과 고통을 받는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지키시고 속히 이 시간들이 지나가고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우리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실 때 말씀 두 가지 내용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의 인생의 주도권을 붙잡고 계시며 우리를 향한 그러나를 선포하시는 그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주님의 마지막 기회로 담대히 살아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이 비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이 함께 하시도록 중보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주여, 주여.